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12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욥이 어려움과 고난을 겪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욥의 세 친구들은 그 먼 길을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욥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욥을 일으켜주기 위함입니다. 욥의 세 친구들의 의도는 아니었겠으나 그들은 욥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일으켜주기보다는 욥을 더 힘들게 하고 욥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욥의 영혼을 파괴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욥과 신학적인 논쟁을 하며 자신이 옳다고 또는 자신이 하나님을 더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 있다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더 잘 섬긴다라고 욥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빌닷은 욥이 자녀를 잃은 것은 욥의 자녀들이 죄를 지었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다. 지금 자녀를 잃어서 슬픔 가운데 있는 욥에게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소발은 욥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끊임없이 말을 늘어놓는다라고 하며 그 많은 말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다라고 책망하고 비난합니다. 욥기 전체를 보실 때에 여러분 이해하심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의 말은 기본적으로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하나님의 원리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이 부분을 강조하는데 신약 성경에도 분명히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서 2장 5절 6절을 보시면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 갚아주시되.
갈라디아서 6장 7절에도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욥의 세 친구들은 환상 중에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의 영과 대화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그럼에도 분명히 그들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맞지만 그들의 고백대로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이 따라갈 수 없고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이 알 수 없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겸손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에 보시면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 같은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느냐. 욥도 그의 친구들이 알고 있는 내용 알고 있습니다. 심은 대로 하나님이 거두게 하신다는 그 원리, 우리가 행하는 대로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라는 하나님의 성품을 욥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욥의 고민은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욥도 모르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욥도 모르는, 욥의 세 친구도 모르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 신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욥이 하는 고백입니다. 실제로 1장과 2장에 보면 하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고 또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욥과 욥의 세 친구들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하늘에서 일어났던 일은 하나님께서 욥을 이같이 정직하고 온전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라는 하나님의 칭찬입니다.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은 사탄이 욥을 참소하고 고소하고 무너뜨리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지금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로 욥도 모르고 욥의 세 친구도 모릅니다. 그러면 겸손해야 됩니다. 내가 아는 것이, 내가 보고 있는 것이, 내가 경험하는 것이, 내가 듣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입니다. 욥기 12장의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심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이 땅을 가만히 바라보니 예외가 많이 있더라는 겁니다. 6절에 보시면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라. 분명히 악인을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현실을 바라보면 강도의 장막이 형통합니다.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이가 평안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또 다른 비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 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분명한 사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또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모르는 것들이 많으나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은 좋으신 나의 아버지. 시편 23편의 말씀을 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시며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며 나의 원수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고 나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셔서 내 잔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이것이 우리가 아는, 이것이 저희들이 알고 있는 분명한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 가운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선하신 아버지입니다. 이것을 붙들고 겸손한 가운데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복된 하나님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알지 못하는 너무 많은 하나님의 비밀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 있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시고 하나님은 좋으신 아버지이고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임을 내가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시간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모르는 것들이 너무 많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합니다. 그러한 우리 하늘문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 손 붙들고 오늘 하루도 예배와 찬양과 감사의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온 하늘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찬양은 끝났다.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다 찬송하여라.